여신이 빚을 지면 누가 갚아야 할까요? 그건 바로 이 세계 최강 대마법사 에반 라툴인 거죠. 빛과 아름다움의 여신 엘이 세계를 통째로 저당 잡히자 신의 대리인이란 이유로 에반은 빚을 떠맡게 되었는데요. 신이 하라는데 별 수 있나요? 결국 돈 벌러 쿠데타 난 왕국에 파견을 나갔는데 왕은 갇히고 어린 왕자는 세뇌되고 왕성은 이미 반란군이 점령한 상황입니다. 하지만 에반과 부하 실비아는 마법으로 가볍게 반란군을 찍어 누르고 쿠데타 진압은 물론 보상으로 아티팩트까지 싹쓸이하며 이 세계판 수금 로드의 스타트를 끊었죠. 이 다음은 던전 복구 1회를 갑니다. 헌데 던전은 난장판에 몬스터는 파업 중, 거기다 종교 싸움에 휘말려 에반을 이단으로 몰고 신발한다고 합니다. 신도 빚지는 이 세계에서 전직 대마법사 에반의 빚 갚기 라이프. 과연 그는 무사히 돈 벌 수 있을까요?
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름북스 앱 설치하고 무료 쿠폰으로 작품을 즐겨보세요.